2024년 5월 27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막을 수 없고 멈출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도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12장 1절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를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지금 큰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물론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을 향해서 확장되어져 가고 있어요. 그런데 단지 스데반의 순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헤롯 왕은 야고보, 그를 칼로 죽였습니다. 사도의 첫 번째 순교가 일어난 것이지요. 그런데 이 일을 보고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헤롯이 보게 되지요. 그러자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를 잡아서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철통 같은 보안으로 그를 지키게 했지요. 그 역시 명절, 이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어서 잡아 죽이려는 그런 생각을 헤롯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자, 그들은 어떠합니까? 그들은 자신의 생각대로 사람들을 죽이고 사람들을 상처 입히는 것, 그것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을 잠시 기쁘게 해서 자신의 권력이 더 커지고 더 높아질 수 있다면 그들은 어떤 일도 서슴지 않게 됩니다. 이 헤롯처럼 말이죠. 베드로는 옥에 갇혔습니다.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그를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뿐이었죠.
베드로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철통같이 그를 지키는 파수꾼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그는 감옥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요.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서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파수꾼들은 문 밖에서 옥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에 홀연히 주의 사자가 베드로에게 나타난 거예요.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그를 깨웁니다. 그리고 급히 일어나라고 말하지요. 그때의 쇠사슬은 그 손에서 벗겨지게 됩니다. 또한 천사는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라고 말하면서 겉옷을 입고 나를 따라오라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천사를 따라가게 되지요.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환상인 줄 그는 구분도 하지 못한 채 그저 천사의 말에 순종함으로 그를 따라갑니다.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내로 통하는 쇠문에 이르렀지요. 힘도 들이지 않았는데 문은 저절로 열려서 베드로를 그 옥에서 결국 나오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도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가십니다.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멈춰지지 아니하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나올 수 없는 그 감옥 가운데서 베드로를 건져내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서 마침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했다를 깨닫게 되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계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지금 이 시간을 견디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깨닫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 시간을 지나면 마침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돌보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많습니다. 베드로는 이 감옥에서 벗어나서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 거기서 기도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마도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도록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지속적으로 증거되도록 담대함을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어쨌든 이 기도의 장소에, 이 교회에 베드로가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문을 두드리고 있는 거죠. 로데라는 여자아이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베드로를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기뻐서 문을 미처 열지도 못하고 달려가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대문 밖에 있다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곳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었던 사람들은요, 로데에게 네가 미쳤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로데는 더 힘써서 이게 참말이다 말하지만 그의 천사일 뿐이야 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로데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지만 그들의 기도는 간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없는 기도였어요. 베드로가 문 두들기를 계속 멈추지 않자 마침내 문을 열어서 베드로를 보고 놀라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간절히 기도하죠. 그런데 우리의 기도 역시 때로는 믿음이 없는 기도를 드릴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우리가 생각조차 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18절입니다. 날이 샜어요. 감옥에서는 놀라운 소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됐는지 그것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베드로를 건져냈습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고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베드로는 그 감옥의 한가운데에서 사라진 겁니다. 헤롯은 어떤 일을 벌입니까? 베드로를 찾아도 보지 못하자 그를 지키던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마침내 그들을 죽이게 됩니다. 여러분, 헤롯의 이러한 모습을 보십시오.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누구든 잡아 죽이고 누구든 감옥에 가두고 누구든 신문하는 지극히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이기적인 그런 헤롯의 모습이 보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끊임없는 도움의 손길을 보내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건지시고 그들을 돌보시는 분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세요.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헤롯은 두로와 시돈 사람들에게 대해서 대단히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해서 왕의 분노를 풀어주기를 원했던 거지요. 그리고 마침내 헤롯이 나를 택해서 그들 앞에서 연설을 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헤롯에게 아첨합니다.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헤롯을 높이고 있습니다. 헤롯은 사람들이 주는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고 자기가 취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주의 사자가 그를 쳐서 그는 벌레에 먹혀 죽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헤롯이 그가 가진 권력과 그가 가진 힘으로 교회를 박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멈추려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는 무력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치시면 벌레에 먹혀 죽임당하는 그렇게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에 불과합니다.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멈추게 하려는 이러한 헤롯의 최후는 비참하게 끝이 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적으로 흥왕하여 확산되어지고 확장되어지고 더하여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아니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없는 것 같지만 그 말씀의 능력은 그 무엇으로 꺾을 수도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상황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위로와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